어제 국민의힘 제3차 전당대회에서 김기현 후보가 과반을 얻어 당대표에 선출됐습니다. 당내 갈등을 봉합해 내년 총선에 대비하는 게 새 대표의 최우선 과제인데요. 현역 70% 이상 교체설이 나오고 있는 대구 경북 지역의 공천이 어떻게 이뤄질지 벌써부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. 우동윤 기자가 보도합니다.
득표율 52.93%. 국민의힘 당 대표 선거는 결선 투표 없이 김기현 후보의 당선으로 막을 내렸습니다.
국민의힘을 성공시키고 윤석열 정부를 성공시키고 내년 총선을 압승으로 이끌어야 할 책임과 의무라고 생각합니다.
선거운동 기간 내내 대통령과의 호흡을 강조했던 김 대표. 내년 총선 공천에서도 대통령의 의견을 들어야 한다고 밝혀 논란과 반발을 불러일으켰습니다. 이른바 윤심 공천, 낙하산 공천에 대한 우려 속에 대구 경북 지역 공천이 어떻게 될지 벌써부터 말들이 많습니다. 현역 70% 이상 교체설도 파다합니다. 국민의힘의 한 당직자는 당원들 사이에서는 선거 초기부터 김기현 지지세가 강했지만 현역 의원들은 아니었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. 이 때문에 공천 학살의 악순환을 끊겠다고 외치며 지역 정치인 가운데 유일하게 지도부에 입성한 김재원 최고위원의 역할에 관심이 쏠립니다.
보수의 심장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정말 그 속마음에는 잔소리 말고 여러분 표나 찍어달라 그런 마음이 있는지 모릅니다. 이제 우리 몫을 달라 이거죠. 우리 제대로 대우해달라 이 말입니다, 여러분.
숱한 논란과 갈등 속에 꾸려진 국민의힘의 새 지도부. 총선을 1년여 앞둔 대구 경북 정치권의 셈법이 벌써부터 복잡해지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우동윤입니다.